학교 폭력 예방 활동, 주로 거리에서 어깨띠 두르고 구호 외치는 정도였는데요.
학교 점심시간 배식 봉사를 통해 학생들에게 친근하게 다가가고 있는 경찰들이 있습니다. 신병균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부산 진구 전포동 항도중학교 점심시간 경찰이 출동했습니다. 경찰서장 등 경찰들이 앞치마를 두르고 주걱과 국자를 손에 든 채 배식에 참여하기 위해서입니다. 학생들과 자연스레 대화를 나누며 친근한 분위기입니다. 부산진경찰서는 배식 봉사 활동을 통해 학생들에게 친근하게 다가가는 경찰의 이미지를 심어주고 학교폭력 예방 등의 효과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밥도 퍼주고 어, 그런 스킨십을 통해서 또 자연스럽게 또 학생들에게 다가가고 어, 또 그런 음, 걸 통해서 학생들이 어, 또 우리 경찰관들이 어, 우리 학생들에게 참 관심이 많구나, 그런 걸 통해서 학생들이 학교 폭력이라든지 그런 게 없이 맑고 밝게 자랄 수 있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학생들도 권위적으로 느껴졌던 경찰이 오늘따라 더욱 가깝게 느껴집니다.
경찰 아저씨들이 저희들한테 직접 배식도 해주고 그러니까 학- 경찰서 아저씨들이 정말 친근한 것 같고 학교 폭력부터 안전한 것 같아요.
학생들은 친근함을 넘어 청소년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을 주는 경찰에 대한 기대감도 갖고 있습니다.
왕따 당하는 친구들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친구들이 자 말을 꺼내 쉽사리 꺼내지 못하는데 종이에다 적어갖고 선생님들하고 상담하게 하고 경찰들이 그런 걸 도움을 줬으면 좋겠습니다.
학교 인근 거리에서 어깨띠를 두르고 벌이는 학교폭력 예방 캠페인 활동이 점심시간 학교 안으로 들어오면서 학교폭력 근절 분위기가 교실 속으로 은은하게 스며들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신병균입니다.